작년에 달짝지근해 710 보면서 되게 설레고 정말 그 멜로 연기 너무 달짝지근하게 정말 하시는 거 보고 너무 재밌었는데요. 이번 해에도 이제 김서형 배우님이랑 또 호흡을 맞추셨어요. 그래서 로맨스 연기 또 다시금 이렇게 선보이는 소감이랑 그리고 배우님이랑 좀 있었던 에피소드 있으시다면 공개해 주시면 너무 감사하겠고요. 그리고 다음 질문은 정성화 배우님께 좀 드리고 싶은데, 평소에 뮤지컬도 정말 열심히 하시고 이번에 또 음악을 또 이제 하시는 역할로 나와가지고 사실 되게 분위기 메이커로 좀 작품 초중반 후반부까지 끌어가셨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이번에 좀 연기하시면서 중점 두신 부분도 좀 궁금합니다.
그래서 그 로맨스가 어떻게 <laughs> 느지막이 이렇게 <laughs> 예? 그렇게 젊을 때는 하나 안 들어오더니 예, 느지막이 이렇게 들어오네요. <laughs> 아이, 뭐 이제 <laughs> 로맨스를 해서 뭐 하고 뭐 이런 것보다는 사실은 이게 아까도 어떤 분이 말씀하셨지만 이렇게 옆에 기자분이 참 따뜻한 영화라서 했고요. 네, 네, 뭐 사실 그 로맨스 그런 뭐 나중에 이제 결말 부분 이렇게 뭐 뽀뽀도 하고 그러는데 사실은 저도 되게 좀 민망해요. 예. 여튼 근데 좋은 드라마 했다고 생각을 합니다. 예.
네.